네, 확산 실제로 한번 연습 한번 해볼게요. 일단 무기는 인피인데 일단 마그다로 할게요. 그리고 호석도 아까 제가 초보자 세트 했던 건강 제일 호석 이걸 넣을게요. 그리고 갑옷도 아까 초반 세트 어, 리오 소울메일. 왜냐면 이게 장전 확장이란 게 있죠. 그것 때문에 좀 넣는 거예요. 그러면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장식품까지 보면은 해방주가 일단 있으나 없으나 똑같으니까, 왜냐면 장점 삼이니까 똑같이 있고 이건 필요 없고, 무결주도 일단 하나만 넣을게요. 건강제일 호석 그거 이게 뭔, 뭐냐면 무결주가 공격력이 이십까지 올려줘요. 어떻게 올려주냐면 체력이 최대일 때, 피가 안 떨어졌을 때 이게 이제 올려주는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뭐 공격주 만약 하나는 있을 거예요. 만약 그 제노지바 잡았고 상위로 오셨다면 하나 있을 거고, 공격주도 이제 세 개가 아니고 다른 뭐 예를 들어 잘 나오는 뭐 가오주가 있다. 그럼 가오주. 그리고 뭐 예를 들어 체력주가 있다면 뭐 체력주, 피통 늘어나는 거죠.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이렇게 완성이 돼요. 완전 충전 삼, 체력 증강 뭐 이, 뭐 공격 일, 뭐 공격주 하나 있으니까요, 다들. 그런 다음에 이제 이 세트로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일단 제일 기본적인 세트로 생각해서, 그러면 뭐 퀘스트를 아무나 받아요. 테스트 영상이니까요. 음, 저는 영옥이 필요하기 때문에 볼보스 사냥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확산은 무조건 깡공이에요. 뭐 회심 그런 거 절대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 뭘 먹을까요? 식사는 무조건 고기 지금 정식 공격대 이걸 드셔주면 돼요. 자, 버프도 먹었고요. 일단 뭐 장식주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그냥 있는 거 제일 낮은 레벨의 장식주만 먹었어요. 저기 착용한 거예요. 그러면 어떤 식으로 사냥을 하냐? 음, 일단은 뭐 부동망토 있으신 분도 있고 없으신 분도 있겠지만 부동망토 일단 있다고 생각하고, 일단 이렇게 가서 수면탄, 다들 지폭탄도 있으시죠? 지폭탄은 항상 상비하고 다니시고요. 보시면은 어우, 스파이더맨이야? 잘못됐네. 제 볼보스 오네요. 볼보스. 볼보스야 이름 뭐야? 쟤 까먹었네. 나 오고 있어요. 대, 대체적인 몬스터들은 수면 세 방이면 자거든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자요. 일단 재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자면 폭탄을 이렇게 이쁘게 깔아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치유연통은 다 있으시잖아요. 치유연통에도 깔아주시면 돼요. 네.
부동망토 있으면 입으시고 없으시면 없는 대로 이렇게 하면 되고, 그런 다음에 개미투스는 연격탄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자고 있을 때 수면 폭을 하면은 데미지가 두 배, 세 배 더 올라간답니다. 이렇게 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확산탄을 이렇게 쓰죠. 졸부 왔네. 아, 저기 바질 왔네. 이렇게 쓰고 이렇게 장전할 때, 이럴 때 쇼컷으로 빨리 이렇게 조합을 해주시는 거예요. 예. 도망가네요. 그러면은 쫓아가고, 바질 너는 좀 절로 가줄래? 영상 찍고 있거든. 바질아, 제라, 야야, 왜 그래, 왜 그래. 괴롭히지 마. 동생 괴롭히지 마. 가. 어, 보냈어요. 장전할 때 이렇게, 예. 아, 화면이 안 보이네. 좀 가라 좀. 아, 진짜 그놈. 이렇게 가, 이렇게 써요. 가까이 붙어 진짜 되죠. 그리고 장전할 때 바로 쇼컷으로 이렇게. 이 부동망토 좋은 게 이렇게 밀리지가 않아요, 뒤로. 장전할 때 이 빨리 쇼컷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어디 가니? 도망가 버렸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몇 방 안 썼는데 이렇게 절죠. 응. 그럼 포획하면 돼요. 어려운 거 없어요. 포획을 어떤 식으로 하면 되냐? 포획용 마취탄이 있잖아요. 상점에 다 팔거든요. 음. 이렇게 하나, 둘 쏴줘요. 우리 마취탄, 아, 마취, 뭐, 뭐죠? 마취옥 이렇게 뿌리는 것처럼. 아, 섬광탄으로 쏘고 싶다. 되게 멀리 가네요. 아까 저기 잡았어야 되는데 바젤 때문에. 아, 망할 바젤. 아, 죽이고 싶어. 아, 여기 가면 더 못 가는데? 아, 그냥 잡을까요? 귀찮은데? 당장 이렇게 빨리빨리 하고, 저기 리워드 할 때. 저 빨간 색깔 보이잖아요? 네, 저런 식으로, 음, 쏘면 돼요. 아, 한 방이었구만, 이 나쁜 놈. 아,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뭐 이거 장치도 없어요. 아까 제가 보여드린 그 초보용 확산 셋 저기 장비랑 개미, 투스, 무기, 무기만 만들면 될 것 같아요. 문제는 이 조합하는 거, 이걸 얼마나 빨리 할 수 있냐, 이렇게 쇼컷으로 등록하셔가지고, 예. 다들 하실 수 있는 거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처음에 뭐 수면에서 폭탄, 음, 그렇게 하면은 데미지를 더 많이 입히고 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쇼컷을 이용한 이렇게 등록을 하자는 거고, 그리고 폭탄도 이렇게 제주도 이게 추가로 조합분을 이렇게 챙겨 와셔도 돼요. 한 번 더 수면 걸면 되거든요. 수면 만약 세 방에 걸렸으면은 대략적으로 한 여섯 방, 여덟 방이면 한 번 더 자요. 음, 그런 식으로 또 가능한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영웅 나왔네. 나이스. 자, 여기까지였습니다.